현대소설 3분 스토리 1강 시작합니다. 경성학교 영어교사인 이형식은 김장로의 요청으로 그의 딸인 김선영에게 영어를 가르칩니다. 형식은 선영에게 호감을 느끼지만 어린 시절 자신의 은인이었던 박진사의 딸인 박영채를 다시 만나 영채와의 관계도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한편 누명을 쓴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영채는 기생이 되고 영채가 형식을 찾아가 기생의 삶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하지만 형식은 자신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무력감에 실망하고 영채는 그 절망감에 자살을 결심하고 평양행 열차를 탑니다. 영채는 기차에서 동경에 유학 중인 병욱을 만나면서 마음을 바꾸어 유학을 결심하게 됩니다. 형식은 선영과 약혼하면서 미국 유학길에 오르게 되고 그 기차에서 영채와 병욱을 만나게 됩니다. 함께 교육으로 조선을 계몽할 것을 다짐합니다. 이 작품은 7년 1월부터 6월까지 6회에 걸친 매일신보에 연재된 작품으로 당대 독자들의 관심과 성원을 폭넓게 받은 장편 소설입니다. 이 형식을 중심으로 다양하게 형성된 사제관계를 통해 교육을 통한 민족의 계몽이라는 이념을 효과적으로 형상화한 계몽소설입니다. 또한 이형식, 박영채, 김선영의 삼각관계를 중심으로 연애에 관한 근대적 관점을 새로운 재미로 펼쳐 보인 연애소설로도 주목할 만합니다. 하지만 이형식의 말이나 사고를 통해 드러나는 우리 민족에 대한 폄하, 지식인의 시혜적 태도, 서구와 일본을 향한 무비판적인 동경은 이 작품의 한계로 지적됩니다. 이야기 마칩니다. 2강에서 만나요.